내가 타도 뭐 그거 뭐 따도 뭐 땄을 거예요. 음. 아 근데 택배는 보냈나? 택배! 아 맞다. 있어봐야. 택배를요 언니들 제가 내일 꼭 붙일게요. 오늘 안 그래도 택배 싸려고 박스 들고 왔어. 할 것도 없는데 택배나 싸볼까? 요거는 큐앤에이 언니한테 갈 거. 이건 저기 서울로 갈 거, 띠리 언니한테. 어 이거 딱 맞네. 딱, 딱 맞다, 딱. 자, 이거는 샤이니 언니한테 갈 거. 자, 이거는 인천으로 심혜 언니한테 갈 거.
언니 고생하세요.
나 사인, 사인 어떻게 해라고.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. 어디, 어디다 해야 되노, 이거를. 너무, 너무 고맙습니다. 다음에 이거는 부, 어머, 부산 정관으로 갈 거, 조이 언니한테. 조이 언니, 여기는 뭐가 이렇게 묻었는데요. 제가 봤을 때 오바이트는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냄새가 안 나는 걸로 봐선 오바이트는 아닌 것 같아요. 끝. 이제 이거를 네, 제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선택하세요. 받는 사람 이름 및 전화번호 입력 후.
이거 내일 그러면 기사님이 오셔서 가지고 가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아, 이건 모르면 못하겠네, 이거.
어, 며칠 전에 제 방송에서 <clears throat> 옷 무료 나눔 당첨되신 분들 다섯 분. 제가 방금 편의점에서 택배 접수시키고 왔거든요. 근데 조금 걸리는 게 제가 시간이 좀 오전 중에 시간이 좀 많고 막 하면 우체국 가서 깔끔한 박스에 새 박스에 이제 넣어서 보내고 싶었는데 제가 또 직장 출근 퇴근 시간이 이제 맞물리다 보니까 좀 깔끔하지 못한 박스에 넣어서 보내드리는 게 좀 되게 좀 마음에 좀 걸리긴 하네요. 그래도 그 중에 그래도 깨끗한 거 골, 고른다고 어 그러니까 받으셔서 잘 입으시고 잘 신으시고 항상 제 방송, 아무것도 아닌 제 방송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택배 이거 처음 해봤거든요. 편의점 택배. 정말 더럽게 어렵네요. 좀 늦어졌죠. 그때 바로 그 다음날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어찌저찌 하다 보니 좀 늦어졌네요. 죄송합니다. 늦어서. 그래도 받으시면은 잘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일단은 구독 빼면은 정말 찾아가서 인중패서 기절시킬 거예요. 저희는 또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저녁 여덟 시 반에 만납시다, 여러분.